오늘 영상에서는 이 알트코인에서 세력들이 나갔는지 아니면 매집을 하고 있는지를 알아보는 방법하고 이 세이코인의 목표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말미에는 저희 앤드류 트레이딩 팀에서 만든 이 알파빗 오토프로 지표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상장 직후에 이 매집 음봉으로 거래량이 터졌고 저점에선 거래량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거래량이 터졌죠. 첫 번째 시나리오는 이 매집 음봉도 매집이고 올라가는 거래량도 매집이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세력들의 평단가는 이 도지 음봉이 나온 구간이죠. 약 70원 부근 정도가 될 수가 있겠고요. 1년 반이라는 차트가 쭉 이어지면서 세력들의 평단가는 더욱더 낮아졌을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최근에 꼬리가 많이 달린 구간을 보면 되는데 이때죠. 2024년 8월 5일의 저점, 이 꼬리 달린 구간이 약 300원 전후가 될 수가 있는데 최근에도 윗꼬리가 달리면서 매물대를 먹는 모습을 보여줬다. 그러니까 약 300원에서 305 사이대가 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됐을 때 세력들은 아직도 약수익 구간이라는 거고 이 많은 물량을 팔기 위해서 이 종목을 엄청나게 올려야 되는 상황인 거죠. 이렇게 됐을 때는 자, 수렴의 상단을 그어보면 상단의 가격이 약 675원 정도가 될 수가 있는데 지금 매수해도 약 2배가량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 구간이 전부 다 매집이라면 세이코인의 세력은 이 수렴의 상단에 부딪혔다가 조정받는 척하고 돌파를 시도를 하겠죠. 자, 그렇게 되면 이 세이코인은 전고점까지 올리는 것만으로 충분하지가 않기 때문에 알트코인의 상승장이 오게 되면 이런 종목들은 1000% 가는 그런 종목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시나리오는 이때 상장 직후의 거래량이 세력들이 털고 나갔다라고 가정을 하고 이때 물린 개미들이 있겠죠. 미처 손실을 보고 팔지 못하고 있었는데 올라오면서 가격이 회복됐기 때문에 개미들은 본전 심리나 혹은 약수익에서 탈출합니다. 그래서 그 물량까지 세력들이 받아먹었기 때문에 이런 거래량이 나오는 거고요. 매집을 했다라고 하더라도 평단가는 비슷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부터 매집을 들어갔다라고 하면 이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진 부분이겠죠. 약 400원에서 500원대 정도의 평단가를 보유하고 있을 거고, 그렇게 보더라도 2024년 아까 전에 8월 5일이죠. 이 도지 양봉 캔들의 고점이죠. 약 450원대 이 부분이 평단가가 될 수가 있겠죠. 만약에 두 번째 시나리오대로라면 이 세력들은 아직까지 매집이 끝나지 않은 거고 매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수렴 상단에 물려있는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상승을 하겠죠. 그리고 첫 번째 시나리오 같이 수렴 상단을 치고 조정을 받으면서 수렴을 하다가 방향을 결정하게 될 겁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시나리오 둘 다 이 수렴 상단을 치는 거기 때문에 이 수렴 상단의 가격은 약 630원 정도가 되겠고요. 현재 가격 대비해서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코인이 이렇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 매집봉에 숨어 있죠. 매집봉에는 양봉 매집하고 음봉 매집이 있는데 이 세이코인은 상장 직후부터 전형적으로 음봉으로 매집한 경우입니다.
제가 주봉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차트가 짧아 보일 수 있는데 이 세이코인은 상장한 지 벌써 2년 가까이 됐고요. 상장 직후에 거래량이 터진 구간을 보면 2023년도 이 8월달이랑 2024년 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두 가지 시나리오가 존재하는데 항상 차트를 볼 때는 세력들이 이 세이코인을 털고 나갔냐 아니면 매집을 하고 있냐 둘 중에 하나인데요. 이 알트코인에서는 이것만 잘 구분을 하셔도 큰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이 세이코인 매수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 혹은 보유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이 세이코인의 전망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꼭 앤드류 관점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분석한 이 세이코인의 차트 그리고 호재들을 정리해놨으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이 세이코인의 정보 체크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보시는 하단 더보기란 여기 보이시죠? 더보기 누르시고 앤드류 커뮤니티 입장 링크 여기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고정 댓글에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하시게 되시면 이렇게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 목록이 나오고요. 밑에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 원하시는 구독자 혜택을 체크하셔서 제출해 주시면 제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점방 입장하시는 건 무료니까 부담 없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누르시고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봉으로 이 세이코인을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일봉으로 돌려서 보면 최근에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동평균선도 상방으로 돌아나가고 있는 모습이고 이 도지 음봉의 세력들의 평단가 혹은 지지라인이 숨어 있겠죠. 자, 그리고 제가 가장 많이 보는 상황이 저희 구독자분들이 제가 아무리 타점을 드리고 이렇게 좋은 정보를 드린다라고 해도 본업이 있으시고 바쁘시기 때문에 따라오시기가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희 앤드류 트레이딩 팀에서 만든 이 김치코인 혹은 이 알트코인을 잡아내는 이 알파벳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화면에 켜놓은 상태인데요. 이 세이코인에 이 세팅을 해놔도 여기서 매수를 잡아서 이 고점에 익절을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저희 트레이더들이 사용하는 약 13가지의 지표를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부터 이 수익 극대화까지, 그리고 매수, 손절, 익절까지 자동으로 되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리고 최근 손익을 보시면 총손익이 단기간에 457% 가까이 되는데 1,000만 원을 넣어놨으면 대략 4,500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난 거죠. 그리고 아까 제가 차트 분석에서 말씀드렸던 이 세력들의 평단가 부근에서 이 매수를 들어가는 모습, 저희 트레이더들이 분석한 이런 정보와 흡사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하단에 보시게 되면 손절은 짧게 그리고 익절은 최대한 길게 가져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내가 차트를 계속해서 안절부절 보고 있지 않아도 이 프로그램이 알아서 저점과 고점을 캐치해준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 프로그램을 돈 받고 팔려고 만든 건 아니고요. 저희 트레이더들도 사용을 하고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바빠서 그리고 저희의 정보를 따라가기가 좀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10분만 선정을 해서 이 프로그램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기로 했습니다. 받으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 혹은 고정 댓글에 제가 엔드류 커뮤니티 입장 링크를 걸어놨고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여기 있는 입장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저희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 밑에 보시면 저희 알파벳 오토프로 지표 자세한 설명이 나와 있고요. 여기 하단에 전화번호를 적어주시고 원하시는 구독자 혜택을 클릭을 하시고 완료를 눌러주시면 앤드류가 일일이 구독자분들 확인해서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